우리 뭐, 우리 뭐 보러 온 거지? 응?
내 거. 준비물. 어? 여기가 더 싸.
그거 보다?
젖꼭지 블러쉬. 젖꼭지 브러쉬. 오천백 원. 어? 얘는 사천칠백구십 원인데 얘는 오천백 원이다?
이거 이 정도는 그냥 사.
그냥 쌀까?
온 김에.
<laughs> 집에 하나 있거든.
응.
근데 두 개를 가져오래. 그래가지고
음, 두 개네.
집에 하나 더 있어. 이런 건 말고. 아, 여기 있다, 오빠. 이건 기저귀랑
어, 여기도 그거네?
쪽쪽이랑 아, 이거잖아. 모유.
음, 우리 산 거?
쪽쪽이. 어.
차이 많이 나?
치발기도 있고.
가격 차이
여기 아기기. 얼만데 그거?
만 이천 원.
그때 얼마였지? 만 원씩이었어.
오, 그래. 욕조, 자, 욕조도 여기 있네. 아니, 유팡 이렇게 비쌌나? 어, 우리 산 거 이거야?
어, 맞아.
네.
빵빵.
애들 간식인가 보네.
어.
일로 와봐, 오빠.
어? 저기 콧물 빼, 콧물 빼는 거 여기 파나? 저기?
어, 여기 있어.
아, 이거야? 이게 삼...
노시부.
이것도 사야 될 거 아니야.
어, 이십육만 원. 사운드 말고.
그냥 펴놓고 막 하는 것도 있더만.
응, 이건 뭐지? 음, 이것도 좋다.
뭐 온 김에 사가던가.
한번 쳐봐야겠다. 양배추. 어, 이거. 여기 더 싸. 이거 싸. 여기 더 싸.
확실하네. 응.
음. 내가 본 거는 이건데,
응.
이것도 손을 끼긴, 하- 끼긴 하는 거거든?
응.
근데 이거는 이제 옆으로 찍찍이가 아니라 이렇게 꼈다가 뺐다가 하는 거고, 얘는 찍찍이.
음.
찍찍이가 편할 것 같지?
근데 찍찍이가 더 늘어나도 더 제대로 쓸 것 같아. 근데 저거는 늘어나면 못 쓰잖아.
아,
이건 땡기는 거는 자기가 정하는 건데.
그치. 찍찍이로 살까?
음, 그게 나을 것 같아.
이 색이 새로 나왔다고 했어.
아, 우리가 근데 아직 안 사서 다행이네.
응. 이거 색이 새로 나, 근데 나는 이게 많이 이 색이 낫지.
아, 이건 별론데? 음.
빨리 사고 싶다. 카시트는 우리 뭐 사냐?
비싼 거 뭐 살 필요 없다 했잖아.
좀 더 컸을 때 이젠 태우, 태우고 다니는 것 같은데?
자전거로 자전거.
어. 응, 한번 설명 듣고 갈까? 우리도 어차피 태어나면 사야 되잖아.
음. 와, 이런 거 여기는 너무 좋겠다. 사는 입장에서.
너무 많다.
하고 싶은데.
내가 타고 싶어. <laughs> 형 여기 아니 세
얼마나 있어?
앞에 세 팀 있어.
팀이 앞에 있는데 근데 심지어 한 팀이 열 명 막 이래. 지금
아, 그렇구나. 아,
한번 갈까?
저기 다
그러면 우리
딴 데 갈까?
어디?
저기 저쪽에 가도 되고.
저 몇 군데 있더라고요.
여기 바로 옆에 한 새로운 하나 더 비슷한 거 생겼던데?
어, 맞아.
이름 뭐야?
바로 옆에 있더라.
어, 오빠 말하는 데 아니야?
여기 바로.
철학? 뭐, 뭔 철학?
아니 뭐, 아 저기야?
어.
가시죠.
창주인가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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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오빠가 생각한 데 어디?
청심관 저.
아, 나, 나는 상관없어. 우리 그냥 뭐 여기 몇 군데 있으니까 이제 어디 갈지.
몇 군데 어디?
뭐 만재네 아세요, 형?
아, 만재네. 아, 만재네 우리가
아, 근데 거기 가자는 건 아닌데 거기도 있고 뭐 저기 새로 생긴 데 가볼까요?
난 안 먹어봤어, 거기도.
저는 상관없어요.
만재네는 가봤는데 아이디가 돼 있거든. 아, 근데 키면 가끔씩 나나 이렇게 돌아다니고
나나네가 나와.
<laughs> 아, 구독자 그렇게 많이 없으니까.
비오 얼굴 막 나오고 막 그래. 그래가지고 계속 조회수 올려주고 있어.
아, 그 은근히 올라가는데 그게 저기 지원이 그게 있었네.
어, 맞아요. 우리 엄마도 볼걸?
한번 보겠습니다.
네.
근데 가...
어머니가 그때 댓글 달아주셨던 것 같은데.
어, 맞아.
좀 아리도 이게 뭔데?
귀여워. 반짝이 선물.
언제 언제 쓸 수 있는 거야?
이유식 먹을 때.
엄청 한참 남았지.
한 육 개월 아닐까?
난 정했어.
네. 이, 이게 감동 오더가 내려지면 그때 해야 돼.
아,
어때? 딱 꽂히는 게 뭐야?
아니, 그 얘기를 해줘야지.
일단 처음부터 이제 처음부터.
알았어, 처음에.
주작해야지, 주작.
양채아, 양다인, 양수아.
아니, 서- 우리가 먼저 물어볼게. 아, 애기 이름 혹시 정했어?
오빠, 후보가 있어요.
아, 그래?
꼭 꽂히는 거 말해줘요?
꽂히는 거.
천천히 얘기해줘, 천천히.
양채아, 양다인, 양수아, 양세린, 양세린, 양이진, 양하늘, 양나은.
아인.
오빠부터 말해.
어, 나는 꽂히는 게 딱 하나 있어. 바로 듣자마자.
아까 뭐, 뭐예요, 오빠?
아니,
하나 둘 셋 하면 얘기할래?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나 태아.
양다인.
아, 다인이가 두 번째.
<laughs>
아, 그래?
형, 아, 형 뭐였죠?
나는 태아, 다인이.
어. 난 다인.
둘, 둘 다 좋은.
어, 그럼 다인이 겹치긴 하네.
이미는 뭐야?
난 다인 아니면 나은. 난 니은 받침으로 끝난 이름이 좋은 것
난,
음,
같아.
어,
나은이도, 나, 나, 나은이도.
근데 우리도 비슷한 게 채아 아니면 다인이 아니면 이진이.
아, 이진이도, 이진이도 이쁘다.
어, 이진이도 예뻐. 양이진.
이진이도 이쁘다.
양이진도 예뻐.
다 비슷한 것 같아, 그치?
먹자, 먹자, 일단.
어, 와, 이거 뭐야?
태아, 다인이, 이진.
우와, 유튜버들은 다르다. 일단 짠부터.
그래서 짠.
짠.
음.
이거 상엽이 오빠가 추천해준 거잖아, 고프로.
와.
아, 상엽이 형이 그 뭐 사라 이렇게 딱딱 얘기해 주세요.
어, <laughs> 추천해준 거.
뭐랑 뭐랑의 이제 차이점.
어, 맞아.
형을 믿고 저는 사실 확인을 안 했어요.
아니 근데 이, 아,
그냥 바로 저기 한 거예요.
근데 오빠 없다는 거.
뭐
거기랑 어때요? 이런 느낌이야 거기도?
고깃집? 고깃집은 근데 여기서 내가 봤을 때 고기는 여기가 더 나은데 라면을 그냥 막 무한으로 먹을 수가 없어.
음, 아 그래가지고 옆에 그
잡다한 게 많아.
그래서 그래.
냄비가 있었구나.
음,
그럼 그거 뭔가 있어요.
아니, 찌개도 나오고 라면도 뭐 그렇게 나온다고.
음, 음, 음.
그 라면 기계 있어.
그럼 둘이 고깃집 가면 걸로 가요, 형?
한 번 가봤어.
우리 한 세 번 시도했는데
근데 왜 이렇게
어떤 형태로 해줘?
예쁘게.
롯데리아 형태.
롯데리아로?
어, 같은 맛이지? 되는 거야? 물 떨어지는데?
어, 됐다.
나 안에를 넣어야 돼. 수율이 꽉 차야 되거든?
너무 많이 말고.
어, 왜 이렇게 두꺼워?
오, 오, 오.
아, 이렇게 되는구나.
야!
아니야, 왜 야야.
잘했다?
아니, 야, 야가 아니고 워낙 이게 정상이야.
여기 있다?
이게 원래 진짜 그럼.
스타카토, 스타카토. 오, 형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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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확실히 있네요.
오.
아, 그럼.
오, 진짜 오버 잘했는데요?
오, 진짜 잘하시는데? 오,
너무 크다. 다시 다시 들어가라 그래야지.
나 마취 깨자마자
죄송한데 한 번만, 주작 한 번만 해달라고.
<laughs> 한 번만 다시.
애기 나왔는데?
다시 안겨야지. 진짜 웃기겠다.
그럴 일 없겠지.
오빠 근데 뭐 시켰어?
아, 그게 형 거였어요? 형이 자만 그거 드신 줄 알았어.
오빠도 근데 지금 그게 거의 못지 않아.
한 지금
여기. 한 삼 개월, 사 개월은 됐어.
사 개월?
음, 볶음이 얼마나? 김치전 그렇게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.
왜?
아니, 아니.
아니, 처음 하는 건데 <laughs> 해드리는 거예요. 저도 몰라요.
어, 맞아. 김치가 마, 많아야 맛있어.
있잖아.
김치의 무게가 아닌 부피와 일 대일로 맞춰주세요.
저거 뭔데, 저기. 어? 촬영 뭔데?
오빠 요리하는 거.
저 너무 귀찮아서 저렇게 하는 거 아니야, 저거? 삼백. 저기 자! 계량하는데 한 시간 걸리거든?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.
김치 부침개에 맛깔스러운 색을 내기 위해서 고춧가루 한 스푼을 넣어주시는데요. 이때는 고운 고춧가루를 넣어주세요.
안 넣어도 돼.
굵은 고춧가루는 텁텁하고 지저분해 보입니다. 고춧가루 대신 김치 국물을 넣으셔도 되는데요. 밑에 가라앉아 있는 김치 소화 고추
김치 많이 넣으라며.
어, 그 다시 딱 좀 넣어도 된대.
응?
조금 넣어, 그냥.
그럼 다시 다 실력잖아.
아니, 좀 넣어야 되나 봐.
없으면 맛소금과 후추를 조금.
나 잘게 좀.
자. 저기 이따 깨워줄게. 지금 세 시니까 다섯 시에 알람 맞춰.
아침, 아침으로 먹을게.
응. 근데 이렇게 배우면서 하는 거지 뭐. 이러다가 나중에 내가 할 수 있는 거고, 그지?
오빠가 하나가 더 느는 거지.
이거 그거 없지, 자기 섞는 거.
반죽의 농도는 이런 식으로 묽은 반죽으로 만드시면 됩니다. 반죽이 너무 되직하면 바삭한 맛 대신 폭신한 맛의 부침개가 될 수 있습니다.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넉넉히 충분히 많이 둘러주세요.
소금 넣지 마.
응. 안 나와.
맛있는 냄새 난다. 근데?
오.
오.
근데 좀, 좀, 왜 이렇게 팬케이크 같지?
묽어서 그래.
아, 그래?
어, 밀가루 좀만 더 넣으면 잘 되지.
아.